여러분, 옛날에는 지배층, 왕 가족, 군인들, 그리고 교회 성직자들, 이런 사람들 외에는 문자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일반 농부들은 책을 볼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성당 안에 와서 이제 신앙에 대해서 뭔가 들어야 되고 배워야 되는데, 여러분, 그 신앙을 어떻게 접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그림과 예식과 이런 성당 모양 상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앙을 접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림이 많죠. 여러분, 그림 많고, 그리고 성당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장식적인 역할도 하지만은 그거보다 이제 교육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Страха же вашего не убоимся, ниже смутимся. Господа же Бога нашего того освятим, и той будет нам страх.
성당을 이렇게 웅장하고 이렇게 크게 지은 이유가 누구나 다 여기 와서 나의 계급과 상관없이 나는 신 앞에서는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이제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